먼저 일 번 보기에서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의 넓이 y는 x 곱하기 x니까 x의 제곱입니다. 이것은 이 차이기 때문에 일 차 함수가 아닙니다. 시속 육십 킬로미터인 자동차가 x시간 달린 거리 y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므로 육십 곱하기 x인 육십 엑스가 됩니다. 그래서 일 차 함수가 맞습니다. 반지름이 x 센티미터인 y의 넓이 y, y는 x제곱 파이이므로 이 차이므로 일 차 함수가 아닙니다. 가로의 길이 곱하기 세로의 길이인 직사각형의 넓이가 이십이므로 이십은 엑스와이일 때 y는 x분의 이십인데 일 차 함수에서 x는 분자에만 와야 하므로 일 차 함수가 아닙니다. 밑변이 x이고 높이가 이분의 일 x인 삼각형의 넓이 y는 x 곱하기 이분의 일 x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한 사분의 일 x제곱인데 이것 또한 이 차이므로 일 차 함수가 아닙니다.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